안녕하세요. 드디어 KGM 액티언 가격이 공개되었습니다. 세부 정보도 함께 공개되면서 본격적인 판매를 시작했는데요. 이번 영상에서는 가격을 최대한 할인받는 방법과 어떻게 하면 탐나는 액티언을 좀 더 경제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. 모의견적 상담부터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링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꼭 링크를 통해 문의 주셔야 빠르게 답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액티언이 12일 가격과 세부 정보를 밝혔죠. 가격은 3,395에서 3,851만원인데 딱 예상한 만큼 나온 것 같네요. 자세히 알아보면 두 가지 트림으로 S7 3,395만원, S9 3,649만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KG모빌리티의 액티언은 2005년 1세대 액티언의 헤리티지를 계승한 유니크한 도심형 SUV로 사전 예약 무려 5만 5천대를 기록한 바 있죠. 8월 20일부터 고객 인도가 시작되는데 과연 얼마나 높은 판매량을 보여줄지 무척 기대됩니다. 그럼 이 핫한 자동차를 어떻게 해야 좀 더 싸게 살 수 있을까요? 적당한 가격에 나온 것 같지만 여기서 더 가격을 내릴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초기 비용을 없애서 가격 부담을 확 낮추는 일부터 해보겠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차를 처음 구매하면 초기에 목돈이 많이 들어가는데요. 보험료, 취득세, 자동차세, 유지비, 관리비 등등 결코 적다고 할 수 없는 액수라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 장기렌트 또는 리스를 이용하는 것입니다. 장기렌트는 모든 비용이 월 렌트료 안에 포함되어서 초기 비용과 기타 부대 비용이 전혀 없습니다. 월 렌트료만 꾸준히 잘 납부하면 끝입니다. 그런데 포함되는 거면 초기 비용 안 내는 대신 월 렌트료가 엄청 비싸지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그건 전혀 아닙니다. 차값을 통째로 다 내는 게 아니라 잔존가치, 즉 계약 종료 시점 차량의 가치를 제외한 금액만 납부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잔존가치가 1천만 원이라고 했을 때 차값 3천만 원에서 1천만 원을 제외한 2천만 원만 내면 되는 것이죠. 따라서 잔존가치를 최대치로 잡을수록 더욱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잔존가치 최대치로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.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확실하게 도와드리니 고민하지 마시고 꼭 상담 신청해주세요. 출고기간 문제도 깔끔하게 해결되는데요. 자차나 할부로 액티언을 매입하면 출고기간이 오래 걸린다는 사실 잘 아실 겁니다. 따분하게 몇 달 동안 기다려야 하죠. 이런 단점 때문에 장기렌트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장기렌트는 대여사에서 미리 재고를 대량 확보해놓아 즉시 출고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기다릴 필요 없이 며칠 만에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단 재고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소진되기 전에 얼른 선점하시는 게 좋습니다. 고민만 하다가 좋은 기회 다 놓쳐버리면 속상하니까요. 또 계약이 끝났을 때 사고감가 페널티에 대한 걱정도 있으실 텐데요. 사고감가 페널티란 사고로 인해 차량의 가치가 떨어져 발생되는 손해를 배상하는 것을 뜻합니다. 만약 이용 도중 사고가 나면 이 감가 페널티가 얼마나 발생할지, 발생하는 금액이 크지는 않을지 염려되실 수 있죠. 그래서 저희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장기렌트는 사고 감가 페널티가 없습니다. 국산차, 수입차 전부 없습니다. 수입차의 경우 타사는 있지만 저희는 아예 없다는 것이 타사와의 큰 차별점입니다. 따라서 안심하시고 편안하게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용 도중 계약을 해지하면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 또한 잘 아실 겁니다. 하지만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눈엣가시처럼 거슬리는 위약금 문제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. 상담 신청만 해주시면 확실하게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게다가 사업자분들의 경우 세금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문의 주셔서 모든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현 시점 가장 핫한 자동차 KGM 액티언. 모의견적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할인 받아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.